I can never be lonely if you put your hand in mine. I can never be lonely if you walk with me this time. I can never be lonely.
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이주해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봉일천에 다녀왔어요. 봉일천은 저도 처음 나가보는 현장인데요. 신축 빌라 현장이 사실 그만큼 많지 않아요. 살기는 사실 꽤 괜찮거든요. 이쪽 동네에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사실 유심히 조금 봐주셔도 되는 현장입니다. 조건이 꽤 좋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같은 경우는 중학교는 사실 한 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충분히 도보로 가능하시고, 초등학교는 학교 운동장 한 두 바퀴 정도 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도 충분히 도보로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단지 앞쪽으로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어서요. 주변 아파트 상가의 인프라들은 가볍게 편의점, 중형마트 이런 것들을 가까이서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외에 대다수 인프라들은 통일로 정도까지만 나가시면 그 주변에서 다 해결이 되세요. 마트, 병원, 은행 뭐 이런 것들, 먹거리들까지도 충분히 그쪽에서 이용이 가능하신데요. 그 통일로가 이 현장에서 한 삼백 미터 조금 넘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살기 좋은 오늘의 현장 두 개 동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같이 한번 보러 가시죠.
'Cause baby, it's like a light storm to be yours. Thunder crashing till the sky's torn.
오늘 보실 현장, 네, 두 가지 타입의 총 사십팔 세대 분양하는 현장이에요. 여섯 개 동 사십팔 세대인데 삼 개 동씩 일 단지와 이 단지를 나눠서 네, 두 가지 타입이고요. 어, 사실은 삼억대의 분양가고요. 두 가지 타입 둘 다 실제로 사용하시는 면적이 스물일곱 평에서 스물여덟 평 정도 되거든요. 일 단지, 이 단지가 다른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늘 보실 집의 전실의 모습입니다. 사이즈 웬만큼 쓰실 만한 적당한 사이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한 켠에 세 칸짜리 키 큰 장으로 위부터 아래까지 띄움 시공돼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 층고가 높다 보니까 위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물론 마트에서 쓰시는 집안용 계단은 사용을 하셔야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반대쪽에 보시면 일괄 소등 버튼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To
어, 복도 형태로 되어 있어요. 어, 들어오시면서 사실 첫 번째로 보이는 건 저는 여기 천장이 <laughs> 먼저 보이긴 했거든요. 층고 자체가 너무 높아서 오, 그래도 개방감이 되게 좋다 했는데 되게 독특합니다. 어, 이거는 사실은 호불호는 좀 있으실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래도 뭐 나름 멋있어요. 네. 자, 들어오셔서 가장 안쪽에 있는 거실과 네, 오픈형 주방까지 예, 보실게요. 먼저 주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이십 평대다 보니까 사실은 뭐 거실 주방 사이즈가 그렇게 크게 넓지는 못해요. 근데 그래도 이 정도면요, 층고가 받쳐주고 있어서 그런지 개방감 꽤 괜찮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디귿자로 네, 싱크대 만들어 놓으셨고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사실은 꽤 너비가 넓어서 음, 식탁 자리를 사실 따로 쓰시기는 조금 뭐할 것 같고요. 요거를 식탁으로 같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요 앞쪽에 있는 요 싱크볼도 깊이랑 넓이도 꽤 좋고요. 음, 이 기본 폭에 있어서 식사랑 네, 간단한 네, 조리 가능하실 것 같아요. 안쪽에 다리 들어가는 공간이 있어서 충분히 그쪽으로 식탁 쓰실 수 있고요. 어, 반대쪽으로는 수납도 가능하신 네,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이쪽으로 디귿자로 이렇게 또 포인트 화이트 장으로 넣어주시고 디귿자로 이렇게 조리대까지 만들어 놓았는데 어, 조금 재밌었던 건 <laughs> 저 처음 봤는데요. 후드를 뭐 물론 패턴이나 색상 맞추느라고 위쪽 장까지 어느 정도 짜는 거는 본 적이 있는데 여기 후드 자체에 이렇게 테두리로 아예 둘러서 장으로 마감을 해 주었어요. 어, 통일감을 주는 어떤 네, 노력이시겠죠? <laughs> 자, 여기 양쪽으로 디자인창, 환기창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디귿자 주방 안으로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 보실게요. 자, 다용도실 사이즈는 괜찮습니다. 네, 물론 여기 문창 설치 예정입니다. 위아래 어, 세탁기랑 건조기 이렇게 일체형, 일체형 워시타워 형태로 놓으셨는데 요것도 어, 기본 옵션입니다. 이렇게 놓으시고 이쪽은 보일러가 들어갈 자리 같아요. 보일러 자리니 앞쪽으로 요 옆쪽으로 해서 팬트리 쭉 둘러주시면 음, 집에서 쓰시는 식재료나 어, 웬만한 좀 큰 물건들은 또 이쪽으로 한쪽 수납 가능하시겠죠. 네, 환기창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도 기본 옵션이고요. 위쪽으로 상부장이 또 있어서 뭐 조금 힘드시긴 하시겠지만 여기 수납까지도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반대쪽 주방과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거실도 한번 보실게요. 층고가 높아서 사이즈 매우 크진 않지만 그래도 그렇게 좁아 보이지도 않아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이 정도 사이즈면 식구들 세네 식구 예, 편하게 어, 담소 즐기실 수 있는 공간 되시고요. 어, 이 집의 어쨌든 포인트, 또 한 번의 포인트, 네, 이 아치형 모든 문이랑 구획구획 그 벽 자체를 아치형으로 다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여기 창문도 디자인 창을 이렇게 아치형으로 만드셔서 어, 풍 자체는 굉장히 독특해요. 여기는 기둥 느낌이 들고 예쁜 커튼 이렇게 달아 놓으니까 네, 우리 따님들은 굉장히 좋아하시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방과 화장실 보실게요. 여기도 이렇게 네, 아치형 보이시죠? <laughs> 자, 첫 번째 위치한 공용 화장실. 네, <clears throat> 공용 화장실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네, 조금 넓게 쓰시라고 샤워 부스나 이렇게 구획을 나눠 놓진 않아서 물은 좀 튀실 수 있지만 샤워기 네, 한 켠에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코너 선반까지 위아래로 만들어 놓아서 웬만한 수납은 가능하실 것 같지만 그래도 어, 한쪽으로 어, 수, 수납장은 다 하셔야지 조금 편하실 것 같긴 하네요. 네. 화장실과 마주한 쪽에 작은 방 하나 보실게요. 여기 정말 문이 이렇게 또 아치형으로 만들어진 거 이거 되게 이쁘긴 하네요. 층고도 넓어서 높아서 층고도 높아서 굉장히 문 자체가 딱 열면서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네, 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작은 방, 예, 아이들 공부방이나 아니면은 음, 침대 하나 정도 놓아 들어갈 사이즈는 되긴 해요. 자, 어, 또 공용 화장실 옆쪽 면에 어, 위치한 하-, 안방입니다. 여기도 물론 아치형으로 시원한 문이 다 있을 거고요.
안방 사이즈, 음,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한켠에 이렇게 예, 환기창, 채광창 잘 벽면 쪽으로 만들어 놓으셨, 만들어 놓았고요. 음, 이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그러면 드레스룸 바로 옆으로 있는 안방 화장실이에요. 네, 안방 화장실 이렇게 딱 변기, 세면대, 예, 요 구성인데 한쪽으로 이렇게 일체형 샤워기 만들어 놓아서 요걸로 샤워는 가능하십니다. 네, 그러면 나가셔서 작은 방 하나 더 보실게요. 자, 그러면 입구 쪽에 있는 마지막 작은 방 보실게요. 네, 여기도 사이즈는 딱 어린 자녀가 쓰면 좋을 것 같은 사이즈예요. 어, 싱글 침대, 뭐 책상 정도 놓고 아이들 방으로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각 방 개별 온도 조절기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Cause baby, it's like a light storm to be.
네, 오늘의 집 잘 보셨나요? 네, 파주 봉일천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이었고요. 일, 이 단지가 서로 조금 다른 구조의 타입이었어요. 기본적인 분양가와 평수는 같고요. 조금 다른 구조, 예, 방과 거실, 주방의 위치가 좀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나와서 한번 둘러보시고 각자 좋아하신 조건에 맞는 현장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이 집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번호 공일공 팔오칠삼 이칠칠이, 네, 편하게 연락주세요. 자, 민성하우스의 이주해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